몇 판 해보놓고 왜 새삼스럽게 그래?
아샤, 이 렙 전까진 너희들 쓰레기야 그냥.
어, 쟨 눈치 깠다? 어, 씨발 이거 먹고 가야겠다 그냥.
아유 죄송합니다. 아유 제가, 아유 제가, 아유 그래. 어 이제 빼셔야죠 님.
아, 죽었다 이거는.
<laughs> 아니 씨발 뭐하는 짓이야 너.
상관없어, 상관없어.
참 상관없다 이거.
쉔 플래시도 뽑았고 내 경험치 개이득이야 이거.
포장하지 마. 누가 봐도 십손해구만.
아니야 아니야. 보셈 지금 여기서 딱 한 개 저기까지 간 거야. 오케이?
아 잠, 이거 너무 아파.
이기는 게 내 직업.
칼 님.
어?
아 이런 거 좀 과감하게 좀 치라고. 그래 그렇게 뒤지지 말고.
어, 쉔 빼나? 뭐지 이거? 쉔 한 번도 안 해봤어.
니들은 쉔 육 렙. 오케이 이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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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. 어 니가 대신 줄게?
야, 니달리.
무빙은 좋구만. 하지만
아, 역시 진보다 시비르가 훨씬 낫네. 이 진똥챔 진짜.
야, 룰루가 다 하는데요?
오케이, 인정. 착한 캐리 인정합니다.
일로와 이 똥놈아. 근데 내 만화가
<laughs> 존나 무서워 씨발 말한 거.
어 뒤에 있네. 뒤에 누구 있었지?
솔킬.
이거 말자 옆에 여기 있었으면. 야, 럭스다 럭스다 현진아 럭스다.
이절.
오 씨발. 오이 무서워.
쉔은 지금 궁 없어.
어이구 무서워.
쉔 죽어있어. 쉔 십 초. 조심해. 칠 초.
아아아아 아, 일부러 낚은 건데 씨발 꺼져라. 아 젠장.
쉔 탄다 이번에.
아. 어이 말려 다 죽였어.
나 요, 아, 텔 없나?
어 아니 아 쉔, 아 쉔. 쉔 아니었으면은 두 명, 세 명 잘랐을 텐데.
아이고.
아 근데 내가 진짜 딱 니달리 낚으려고 데이트한 거였는데 그냥 뒤져버려.
징크스 공 맞았나?
어 설마 나 어시 들어가는 거야? 제발 어시. 아 어시 빠졌다. 죽었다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누가 온 거야 누가 온 거야?
야, 이거 죽겠다.
어? 와, 대박. 오, 살았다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오, 쉔의, 오, 예.
골치 아픈 일. 얼마까지 하는
아이샤.
좀 지리는데.
씨발, 내가 간다.
야,
오예, 데마시아. <laughs> 이 새끼
권력은
나도 top 가,
데마시아.
잠시일 뿐
나 top 다 왔다.
어, 나 그래갖고 지금 앞으로 깝치고 있잖아, 피치.
골드는 영.
라임, 오! 야, 잡자. 나 이속 좀. Back, back, back. 현진아.
진정한 룰루는 빼지 않는다.
럭스 왔다고.
하지만 뺄 것 같고, 아, 씨발. 아, 젠장. 아,
아, 저 미친 것 같아, 우리 룰루.
내가
<laughs> 정,
아,
올려다보는 건 엘프는
정신병자임, 저 새끼 저거.
나 라인전 시작할 때부터 알았어.
젠장. 우리 옆에는 말자와 마이가 있다.
공이 좀 차분하고.
어! 죽었다. 쟤 질 것 같지가 않다. 마이도 너무 잘 컸고, 그것도 잘 컸고.
뒤졌다. 아, 원딜 개쓰레기. 진짜 무빙 보소 저거.
어, 나 안 보였어, 미니언 때문에.
나 뺄게, 나 피 이백.
벌써 안 보였어. 나 저거 애들 때리려고 애들 보느라.
음. 조져, 조져, 조져버려. 조져, 조지라고.
이미 죽어있는데
아, 씨발.
오케이, 쉔궁. 나 top 민다, 그냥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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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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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돈만
좀만 더, 좀만, 조금만. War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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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진아, 와드 한 게 없냐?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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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돈은 내가 알아.
어이구, 뒤질 뻔했네. 어이구, 우리 오셨네.
어, 잡았다.
나오면 팀이 존나 싸울 때 씨에스를 커피한다.
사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저거 때리러 가지, 가질 못하네.
영웅은
저기 있는 것 같은데.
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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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진아. 나 궁.
어허, 그래.
조필 형 궁.
오예, 점.
조필 궁 없어? 왜 이래 느려?
없잖아.
쓰고 온 거야? 너까지?
근데 말자가
야, 현진아.
오! 오예, 존나 아프. 씨발.
데마시아 있다. 그럼.
덫에 밟혀가지고 합류가 안 됐어.
오케이, 쌤. 나 피 다 찼다, 다시. 저땜 쉴드. 오,
아, 아무도 안 죽었어. 그냥 튀자. 아, 튀면 많이
아니, 너 이거 우리 지금 시간 벌어야 돼. 시간 벌어야 돼. 오케이. 동아 뺄 수 있으면 빼. 어? 잡나 이거?
와, 이게 안 죽네.
아, 아직 못 잡나?
아니, 나 이거 억제기 두 개 민다. 밀어, 밀어, 밀어.
죽, 죽은 애는 한 명밖에 없는데.
밀고, 밀고 도망가, 밀고 도망가.
감...
도망가, 도망가. 좋아, 좋아.
블루, 블루 역방향으로 돌, 질주하는.
저 미친놈? 밀로 가네?
영웅은 대부분
어, 이거 밀고 가도 될 것 같은데? 나 근데 궁 십 초.
어, 밀고 가도 될 것 같은데? 십 초? 오케이, 오케이.
안 되겠다.
나 버린다, 버린다.
아! 아! 아!
와!
아!
<laughs>
씨발.
돈만 받으면 그만인걸.
오, 잠깐!
그, 그, 그,
죽어라! 씨발, 뭐야, 살았어? 현지야, 전마 피 백도 안, 백? 백?
씨발.
나 나오면 바로 텔 사야지.
골치 아픈 얼마까지
아, 그거 빼고, 그거, 그거, 그거.
나왔어, 나왔어.
내가 올려다보는 건 하늘뿐이야.
미드가.
아플걸.
다이브해, 다이브해.
어, 그냥 요거, 요거 밀어. 시간 밀어, 이거.
다이브해.
억제기 삼 억제기 될걸?
어디 좀 싸워보실까?
나 애쇼
성실도 결국 돈이야.
삼 억제기야?
물러서실까?
집 가야겠다.
<laughs> 그것도 못 피하리.
전멸, 전멸 썼다.
살려주고 싶은 희망사항일 뿐임.
이거 다.
어, 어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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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오. 어이, 잘 가라, 그분.
아니야.
아니야.
아니, 아니, 아닌 것 같은데.
내가 이겨.
오. 오, 그분.
챈도 이겨, 내가.
이쪽으로 도망치세요.
영웅은 대부분
피, 피우빠, 씨발, 나 안 죽어. <laughs>
와, 근데 렉스는 뭔가 못 맞, 뭔가 못 던지는데 뭔가 잘,
아, 아, 개, 아, 개맛이 없지. 잘 던져. <laughs>
가격표가 붙어있어.
잘 맞춰.
가자. 바로 먹자.
아니, 진짜 못 던... 이거 상대 때리지 말고 버프만 올려보세요.
어, 버프 넣고 춤추자. 들어오면 싸우고.
버프만 올려보세요, 버프만. 돌아, 돌아.
와라, 와라. 뒤에.
<laughs> 뭐야?
슈퍼 미니언 됐고, 슈퍼 미니언.
나 딴 데 보면서 존나 달려가고 있었는데.
춤춰, 춤춰, 춤춰. 나의 춤을 보, 맞았음, 이 새끼.
와, 씨, 존나.
사, 수치스러.
아, 나 근데 맞아, 나, 나.
웃어줘. 춤추는 게 아니라.
에이, 이건 매너가 아니지. 춤, 춤이, 춤이 새끼.
아, 때린다, 이, 이 새끼 한 대씩, 씨발.
너 잘 먹네.
어, 이 새끼 최대 사거리로 때리네.
죽었다. 춤춰, 춤춰, 춤춰. 죽을 순 없다, 춤춰. 춤춰. 댄스 타임. 댄스 타임. 댄스 타임.
아, 근데 진짜 역대급이었다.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일 잘한 것 같아.
아니, 제일 족같이 한 것 같은데.